자, 지금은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장이 펼쳐지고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삼성전자는 오히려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 오늘의 영상 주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석주입니다. 자, 이번 주 우리 삼성전자 그냥 완벽했는데요. 무려 십팔만 이천사백 원 또 신고가를 찍어내면서 한 주 마감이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대박일 수밖에 없었죠. 어수선한 분위기 속 단번에 돌파를 해서 올라온 구간이기 때문에 앞으로 변동성이 동반된다고 하더라도 이 밑단 약 십칠만 원 부근이죠. 우리한텐 분명 또 버텨갈 수 있는 명분이 생겨난 것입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자, 코스피 그리고 삼성전자만 놓고 보았을 때는 분위기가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자, 무엇보다 지금의 장은 애석하게도 가는 놈들이 많이 더 가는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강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한테는 명절 이후가 좀 중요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우리 국장은 수요일까지가 휴장이죠. 어, 미장은 월요일이 대통령의 날입니다. 월요일 딱 하루만 휴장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연휴를 맞이하는 기간에도 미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적어도 주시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도 빠르게 정리해 볼게요. 우리 국장과는 반대로 미장은 다소 우울한 시기를 좀 보내고 있는데요. 나스닥은 어느덧 이렇게 직전에 저점까지 와 있는 상태, 이만 이천오백 포인트입니다. 자, 그나마 다행인 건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만큼은 그래도 좀 버텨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야말로 좀 혼조세가 나타나고 있는데 어제 이 케빈 워시판 첫 씨피아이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요 시장의 컨센서스보다 낮게 나왔었죠. 그래서 워시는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을 어느 정도는 선사를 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에이아이는 위협 업종이다. 여전히 불확실성이 크다. 워시의 상승분을 모두 반납을 시켰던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한테는 다음 주가 정말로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군다나 우리는 신고가를 맞이하면서 마감을 했었기 때문에 더더욱더 변동성이 동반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한테는 요 기준점이라는 게 정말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 기준점을 정해놔야지만이 이때처럼 흔들리는 구간이 와도 또 버텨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의 삼성전자 요 변동성이 어마어마하죠. 지금이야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마냥 좋을 수밖에 없지만 순식간에 또 물량 털기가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우리의 핵심, 지금 삼성전자의 특성이 뭡니까? 상승세를 탄 삼성전자는 이 오일선과 십일선을 붙이면서 상승을 한다라는 것이죠. 이게 바로 우리의 정답지라는 겁니다. 하락이 나와도 오일선 그리고 십일선이 닿았을 땐 이 구간에서만큼은 우리가 확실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랑 코스피 차트, 삼성전자를 한번 보세요. 거의 새쌍둥이란 말이에요. 물론 근소하게 우리 삼성전자가 조금 더 강세를 나타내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의 삼성전자는 미장이 빠져도 버티고 미장이 상승을 하면 더 큰 상승이 동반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빠질 수 있는 구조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러한 장의 특성을 우리는 지금 잘 살려야 될 때라고 봐요. 자, 그래서 결론, 지금 삼성전자는 이 오일선과 십일선이 중첩이 되면 매수를 해놓고 조금은 버텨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의 삼성전자는 여러분들 요게 아니라 요겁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기준점을 정해놓으면 이러한 구간이 와도 우리는 불안할 필요가 없어요. 자, 이어서 오늘의 영상 주제가 될 것입니다. 어, 이번 주 역시도 굉장히 좀 많은 소식들이 나왔었는데요. 이렇게까지 삼성전자가 강한 모습을 나타내는 이유, 최근의 소식들 싹 다 정리해 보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소식, 우리 삼전의 추가 특별배당 소식이죠. 제가 여기서 끝이 아닐 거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요것도 좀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주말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금의 반도체가 그나마 강한 이유, 그 중에서도 삼성전자는 더 강한 이유, 단연코 요 부분을 꼽을 수가 있겠는데요. 요 에이치비엠포죠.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이 파전을 예상했지만 마이크론이 다시 합류를 했습니다. 어, 우리 에이치비엠포 잘 만들고 있다. 이 분기까지 요 엔비디아 인증을 끝낼 것이다. 구사일생을 하게 된 것인데요. 자, 물론 엔비디아에 한해서는 하이닉스가 여전히 주도권을 잡고 있긴 합니다. 에이치비엠포 삼분의 이 정도의 물량을 배정받았다라고 하죠. 언론에서도 예상을 했듯이 그대로 물량을 좀 배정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물량이 삼분의 일밖에 안 되는데 이거 삼성전자가 밀리는 거 아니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지금의 삼성전자는 하이닉스와 전략 자체가 다릅니다. 자, 삼성전자의 전략이 뭐예요? 엔비디아의 점유율을 확보하는 게 아니라 시장에 대한 점유율을 통째로 확보를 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번 에이치비엠포만큼은 요 디램 삼 대장 중에서 삼성전자가 가장 빠르게 움직였죠. 요 베라루빈에 대한 인증 테스트도 삼성전자가 가장 먼저 통과를 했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엔비디아의 경쟁자인 요 에이엠디도 삼성전자의 고객사로 자연스럽게 합류를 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요 에이치비엠포, 하이닉스가 지금 에이엠디에 납품하나요? 아니죠. 자, 바로 이겁니다. 시장에 선제적으로 안착을 할 경우에는 가장 큰 capa를 무기로 삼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이러한 전략을 선택한 겁니다. 자, 그러니까 당장의 수익성보다는 시장에 대한 점유율이 먼저다. 하이닉스와는 분명 다른 전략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이치비엠포 여기서만큼은 업계 최고라는 타이틀을 쟁취하기 위해 삼성전자는 조금은 장기적인 전략을 선택했다는 겁니다. 자, 지금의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는 대체가 불가능한 기업들이죠. 젠슨황이 입이 닳도록 하는 말입니다. 올해 역시도 메모리는 굉장히 공급이 부족한 상황. 그러다 보니까 보수적으로 유명한 모건 스탠리마저 이천이십육 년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은 무려 이백사십 조를 넘을 것이다. 하이닉스는 이렇게 백팔십 조 정도를 전망해주고 있고요. 자, 모건 스탠리는 이러한 공급 부족 사태에 대해서 역대 전례 없는 상황, 이러한 사태는 최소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지속이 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삼성전자를 올해만큼은 꽉 붙들고 있어야 되는 이유, 저는 이거 하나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봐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러한 상황에서 지금의 국장, 또 이거를 이끌어주고 있는 우리 삼성전자 공략을 하지 않고서 배길 수가 있습니까? 지금 누가 뭐래도 우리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초입을 맞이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십일 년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같은 시즌이 우리한텐 더 큰 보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주가도 잘 올라, 배당도 분기별로 꼬박꼬박 줘, 심지어 특별 배당. 저는 그 어느 때보다 지금 같은 구간이 이 삼성전자의 가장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쫄지 마시고요. 자, 물론 단기 급등에 따른 조정은 좀 나올 수가 있겠지만 그러한 구간일수록 우리는 더더욱더 기회로 잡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 삼성전자의 단기 대응 전략입니다. 자, 우리가 좀 바라봐야 되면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고 또 주워 담아야 되면 어디서 담아야 되는 건지 이 디테일한 단기 대응 전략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자, 현 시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단연코 우리가 요 돈을 벌어가는 게 현 시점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자, 이유 막론하고 최근에 장이 좀 많은 이슈들이 동반되고 있긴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이 국장의 대세장을 지금 맞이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약속의 아홉 시, 오전 아홉 시, 우리 이럴 때일수록 이때를 더더욱더 공략을 해야 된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저한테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자, 간편하고 여러분들 쉽게 쉽게 돈을 벌어가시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여러분들께 일괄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당일 우리가 사야 될 종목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매수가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시가에 베팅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약속의 아홉 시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잖아요. 자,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 오전 아홉 시부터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딱 그 삼십 분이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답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일괄적으로. 자, 그러니까 전날 저한테 문자를 보내셔도 다음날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이렇게 답변이 가요. 자, 그러니까 이 당일 급등 종목 공략하시려면 여덟 시 이십 분 전에는 꼭 문자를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이월 십이일 그저께 목요일이었죠. 자, 이렇게 문자를 받은 시간은 목요일 밤 열 시 십칠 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어제 아침에 이월 십삼일 금요일 석주픽 오늘의 관심 종목은 현대 에이디엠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은 요 시총이 낮은 종목들의 좀 순환 펌핑이 이어지고 있다. 자, 오늘은 무조건 바이오, 그 중에서도 특히 요 시진핑 관련주를 눈여겨보자. 전형적인 벤처기업이죠. 목요일에 또 이 시진핑의 강력한 한마디가 있었잖아요. 게다가 현대 에이디엠 같은 경우에는 목요일 시간에서 rebranding에 대한 공시까지 나왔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는 일봉상 오일선 단기 평선을 공략할 수 있을 것이다 강조를 드렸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금요일에 이 봉은 빼고 보셔야 됩니다. 제가 결정적으로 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렸냐면 이 삼박자가 또 딱딱딱 들어맞았었기 때문인데요. 첫 번째는 이 수급입니다. 최근에 재상승이 동반된 요 시점 거래량이 또 붙었었죠. 흔들기 구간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더 붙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목요일에 이렇게 상한가가 좀 나왔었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목요일에 이 봉은 종가가 또 신고가였습니다. 그러면 뭐예요? 위 매물대가 없다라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이러한 상황에 요 이슈 목요일 시간에서 뉴스까지 붙었다? 공시까지 나왔다? 이거는 우리가 공략을 안 할 이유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베팅을 분명 해볼 만한 자리였었다는 거죠. 손절가 목요일에 종가로 마이너스 삼 퍼센트 명확하잖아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요 한 시간 봉을 보면 최근 요 현대 에이디엠만의 특성이 좀 있었는데요. 바로 이렇게 아홉 시만 됐다 하면 크나큰 변동성을 가져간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현재 구간 역시 지지와 손절 구간이 너무나도 명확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 변동성을 이용해 우리가 시가로 베팅을 해보자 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 이렇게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 제가 미리미리 여러분들께 답변을 드렸던 거고, 자, 우리가 쏴줄 때 덜어내는 전략 가져갈 것이다 분명하게 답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현대 에이디엠 어제 금요일장 어떻게 됐었나요? 자, 보시면 이월 십삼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 아홉 시 땡 치자마자 시작을 해서 자, 그냥 대박이 났죠. 자, 이십구 점 구삼 퍼센트 상한가 바로 직행했습니다. 여러분들 시가 단 일 퍼센트 띄우고 급등 바로 나왔어요. 그러면 얼마가 수익이 난 거예요? 러프하게 잡아도 최소 이십칠, 팔 퍼센트가 넘습니다. 자, 이렇게 미친 대상승이 나와 주었었다라는 거고요. 단 하루 만에, 그것도 오전 몇 분 만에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는 거고, 여러분들 설 끝나면 바로 목요일장이죠. 목요일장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준비 단디할게요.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발 제발 요 기회 잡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보다 더 간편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요 오전 여덟 시 이십 분에만 제 문자 답변을 확인하시면 돼요. 자, 그만큼 요 쉽게 쉽게 돈 벌어가시는 거고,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요 의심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요 문자를 한번 받아보시고 결과를 한번 보세요. 자, 우리가 하루 이틀 늦게 매매를 한다라고 해서 달라질 건 없기 때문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속는 셈 치고 확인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제발 제발 놓치지 마세요. 자, 우리 여러분들 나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요 확인 한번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요 밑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공일공 육칠구삼 삼구구팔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공일공 육칠구삼 삼구구팔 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 당연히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거 혹시 문자 보내면 뭐 광고 문자 같은 거 오는 거 아니냐, 또는 뭐 전화 오는 거 아니냐, 여러분들 이런 거 일체 없기 때문에요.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구독 문자, 구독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자, 아시겠죠? 자, 이어가 볼 텐데요. 지금의 삼성전자는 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다 완벽하게 잡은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뭐 배당이면 배당, 주가면 주가. 삼성전자는 역대급 실적을 기록한 후 이 특별 배당을 발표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배당금으로 이렇게 주당 오백육십육 원을 발표했는데 보통주 기준입니다. 기존의 삼백육십 원보다 이백 원을 더 업해서 사 분기 배당을 지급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됨으로써 삼성전자의 이천이십오 년 총 배당액은 무려 십일 점 일조 원이 됐고요. 자, 이천이십오 년 우리가 가져가는 주당 배당금은 천육백육십팔 원으로 작년 대비 약 이백이십 원가량 상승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날짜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육일 이날까지 삼성전자를 보유하고 있었다면 배당과 동시에 특별배당금이 올해 사월 달에 합산 지급이 되는 거죠. 자, 삼월 달 주총 확정 이후 한 달 안에 입금이 되는 겁니다. 대략 사월 초중순쯤을 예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삼성전자가 이렇게 갑자기 특별 배당을 한 이유, 여러분들 역대급 실적 덕분도 있지만 이게 좀 컸죠. 바로 올해 개정된 배당소득 분리과세를 적용받기 위해서였는데요. 기업도 좋고 주주도 좋고 올해 정부는 배당 기업들을 늘리기 위해서 고배당을 하는 기업들에게는 배당소득을 분리해서 과세해주는 엄청난 세제 혜택을 주기 때문인데요. 기업의 요건은 있습니다. 이번 배당으로 삼성전자는 충족이 됐죠. 보시면 전년 대비 현금 배당액이 감소하지 않을 것, 당연히 해당이 되고요. 자, 두 번째, 배당 성향이 사십 퍼센트 이상 혹은 배당 성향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 및 직전 삼 년 평균 대비 오 퍼센트 이상 배당이 증가한 상장 법인일 것. 여기에 바로 삼성전자는 해당이 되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의 배당 성향은 무려 이십오 점 일 퍼센트입니다. 정부가 말하는 이 고배당 기업에 충족이 됐어요. 자, 그래서 기존 삼성전자의 주주들은 본인의 연봉과는 합산되지 않는 이 분리과세라는 엄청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현 시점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신 우리 주주님들 다시 한 번 더 축하를 드리겠고요. 자, 그러면 이쯤에서 우리 삼성전자의 대응 전략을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요 씨피아이도 나왔고, 어, 선택을 해야 되는 구간이라고 저는 보는데, 제가 봤을 때 기존의 보유자분들은 지금의 구간 홀딩이 맞다라고 봐요. 다만 이 신규 진입자분들은 저라면 좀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일 차로는 지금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 만약에 눌린다라고 하면 이 오일선과 십일선이 접촉되는 구간, 이평선들은 또 올라와 줄 거거든요. 약 십육만 구천 원 부근이 될 겁니다. 여기서 좀 이 차 대응을 할 것 같아요. 그러면 기존의 보유자분들도 충분히 담아볼 수 있는 가격이 되겠죠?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쫄지 말고 이 부분을 잘 활용을 하면서 지금의 장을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섣부른 매도는 금지라는 거예요. 자, 금요일의 미장은 이렇게 혼조세를 보였었는데요. 어, 이유는 이거였습니다. 워시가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불을 지폈지만 에이아이는 여전히 리스크가 크다, 위험 요소다, 상승분을 모두 끌어내렸던 것인데요. 이 부분은 우리 국장에는 아직 반영이 안 되었죠. 특별한 변수가 나타나지 않는 이상 국장의 이러한 기세는 이어갈 확률이 크다라고 봅니다. 미장이 버텨도 상승을 하는 구조를 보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고민은 일단은 잘 넘겼다라고 저는 봐요. 자, 중요한 부분은 이겁니다. 케빈 워시가 어쨌든 이 비둘기성 스탠스를 취했기 때문에 원했던 결과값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이제 이월 달만큼은 증시가 이렇게까지 빠뜨릴 만한 이벤트는 더 이상 남아있지가 않다라는 것이겠죠. 떨어질 명분이 조금은 제한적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의 장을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되는 거고요. 자, 다음 주장 어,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제가 짧게라도 여러분들께 좀 요약을 드리는 게 순서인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 최근 나스닥은 이렇게 무려 삼 점 오 퍼센트라는 아주 이례적인 급락을 좀 했었는데요. 현재는 뭐 반등에 성공을 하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역대급 청산이 다시 한 번 더 발생을 했습니다. 약 이십 빌리언, 한국 돈으로는 거의 삼십조 원에 달하는 역대급 청산이 좀 났었는데 어, 이러한 이유에는 역시나 요 트럼프가 중국을 향한 완벽한 적대적인 자세를 내비쳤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요 희토류, 희토류 수출 통제에 대한 강한 불만을 제기하면서 어, 이건 조치가 불가피하다. 관세를 백 퍼센트 때리겠다. 거의 초강수를 뒀었거든요. 이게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걸 수도 있겠고 또는 반도체와 관련된 걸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명확한 백 퍼센트라는 정확한 수치가 좀 나왔었기 때문에 시장 곧장 반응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트럼프는 트럼프였습니다. 아, 지금 너무나도 많은 과정이 좀 있었지만 결국에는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서로 간에 지금 손실이 많이 생기고 있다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이 경제가 안 좋다라는 걸 서로 좀 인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현재 뭐 중국 경제를 뭐 박살내고 이런 것보다는 어, 미국이 본인들이 만드는 물건을 중국이 소비를 해주긴 원합니다. 과거에는 지금 반대였었죠. 중국이 만드는 물건을 미국이 소비를 해주는 형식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는 트럼프가 이렇게 좀 약달러를 유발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를 내려서 무역 적자에서 벗어나고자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미국 안에 공장들을 막 지어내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럼 이런 물건들을 누가 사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가장 큰 나라가 중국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계속적으로 이 중국을 소비국가로 만들고 싶어 한다는 거죠. 자, 그 전에 있었던 일 차 무역합의 같은 경우에도 뭐 중국에게 농산물을 구입할 수 있게끔 뭐 사인을 받아냈었잖아요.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중국이 더 이상 뭐 성장하지 못하게 제재와 견제도 당연히 하겠지만 더불어서 이제 중국이 본인들의 물건을 사줄 수 있는 나라로, 소비해줄 수 있는 나라로 협상하는 게 지금 가장 중요했었다. 그래서 이번 에이펙은 우리한테는 절반 이상의 성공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인데요. 지금 또 뭐 인공지능 버블이니 뭐 관세 폭탄이니 안 좋은 소식들이 또 스물스물 들리고 있지만 이게 이제 결코 우리한테는 결코 처음이 아니라는 것이죠. 저는 이번 주에 이 봉들이 좀 대변해줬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흔들리지 마시고 우리는 우리 전략대로 또 버티다 보면 당장 한 달 뒤 또는 두 달 뒤 분명한 결과물을 또 가져올 수 있다라고 저는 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지금 좀 많이 혼란스러우시겠지만 고통스럽겠지만 이것 또한 우리의 분명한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무조건적으로 견뎌내야 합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오늘도 석주였습니다.